여러분, 지금 인생의 힘든 시간을 보내는 것은 사실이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낙심하고 절망하고 내가 정말 두려움 가운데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겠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찾아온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거예요. 예배는 대상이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오늘도 교회에 나오는 목적은 예배입니다. 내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그게 목적이에요. 그게 첫 번째예요. 교제는 그 이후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가 되어지면 사람과의 교제가 자연적으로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여러분, 틀어진 관계도 다시 세워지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목적이에요. 이게 우선입니다. 예배가 나를 세우고 내가 세워지면 관계가 세워지는 거예요. 우리 삶이 세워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시편 기자의 상황이 삼 절에서 보이죠? 자, 삼 절에서 시편 기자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그래요. 오늘 시편 기자에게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야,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어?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야, 너 교회 다닌다며. 너 하나님 믿는다며. 하나님 눈으로 보여봐. 세상이 제일 자주 하는 말이에요. 보여보라는 거. 네 하나님이 어디 있어? 야, 네가 믿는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는데? 너 삶은 왜 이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듣는, 이 세상의 소리를 듣고 있는 시편 기자가 뭐라고 고백해요? 내 눈물이 주야로 음식이 되었다 그랬어요. 주야로 눈물을 흘리는 거야. 눈물이 마를 날이 없는 거야. 인생을 살면서 어, 무너지는 순간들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속절없이 무너질 때가 있어요. 감당이 안 될 때가 있어. 그냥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어요. 어떤 누구도 어떤 인생도 내일 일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드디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뤘어. 그 다음날 잘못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세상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우리는 장담하는 순간 넘어질 수 있어요. 사람들이 종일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 그래요. 야, 너 하나님 믿는다면서 너의 삶은 왜 이래? 이러는 거. 왜 이래? 낙심하며 절망 가운데 매일의 삶이 불안으로 가득하다 그랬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 그래요. 지금 이게 시편 기자의 마음이에요. 낙심하고 불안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위를 둘러보면 다른 사람들은 다 대낮 같은 삶을 사는 것 같아. 야, 저렇게 잘 되는 것 같고 뭔가 잘 사는 것 같아.
지나가는 차를 보면 야, 저 사람들은 어디를 저렇게 어, 좋은 데 가나? <laughs> 그럴 때 있어요. 왜 내 삶은 막 어둠 속을 헤매는 것 같은지. 시편 기자는 지금 자신의 삶이 너무 뼈아프게 다가오는 거야. 눈물이 마르질 않, 않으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향해서 욕을 하고 비난합니다. 욕을 하고 비난해요. 네 하나님이 어딨냐면서 조롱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내 삶이 막 뒤처져 있는 것 같고, 세상은 뭔가 이렇게 막 빠르게 변하는 것 같고, 시대가 막 뭔가 변하고 새로운 것들이 막 쏟아지는데 나는 그냥 멈춰 있는 것 같아. 제가 이제 오늘 이 말씀을 이제 준비했는데, 오늘 또 마침 이제 친한 이제 목사님, 우리 이제 후배 목사님하고 통화를, 전화가 온 거야. 전화가 막 이런저런 막 얘기를 하는데, 이제 어, 저 이제 가까이 지내던 우리 뭐 후배 동기들 소식을 이렇게 듣게 됐어요. 아, 근데 그 얘기를 듣는데 낙심이 되는 거야, 내가. <laughs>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상대적으로 내 삶이 <laughs> 너무 초라해지는 거야, 갑자기. 와, 저는 제가 되게 잘 버티고 있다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랬어, 걔한테. 야, 내가 이 얘기 듣기 전까지는 내가 잘 버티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와, 내가 이 얘기 듣는 순간 내가 무너진다 지금. 그만해라. 그 얘기 그만해라. 내가 어, 낙심이 되는 거야. 절망이 되는 거야. 소망이 안 보이는 거야, 갑자기. 온 사방이 다 막 어두컴컴한 거야. 와, 누구는 저기 얼바인에 누구 어디 갔다 그러고 막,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와, 그 얘기를 듣는데 참 좋은 일인데 어, 상대적으로 나는 또 낙심이 되는 거야. 내 상황이 더 이렇게 절박하게 보이는 거야. 하, 내가 능력이 없나? <laughs> 막 이러면서 뭐 이런 생각이 막 나를 찾아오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 시편 기자처럼 내 마음이 막 내 영혼이 낙심하고 뭔가 불안하고, 야, 이게 맞나? 오늘 시편 기자가 그러는 거야. 아, 주야로 이 눈물이 내 음식이 됐다. 내 영혼이 낙심하고 내 속에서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에요. 두려움은 소멸을 불러오는 작은 죽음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럼 따르면 두려움은 소멸을 불러오는 작은 죽음이다. 그러니까 이 두려움도 죽음이라는 거예요. 결국 이 두려움이 우리를 죽음으로 몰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기자는 알고 있어요. 내가 낙심만 하고 불안해만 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이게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불안하게 하지만 내가 그렇다고 해서 낙심만 하고 있고 내가 불안해만 하고 있을 일이 아니라는 거죠. 요즘 축구를 통해서 자주 듣는 말인데 그게 뭐냐면 월드 클래스라는 말이 있어요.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같은 프리킥 상황이어도 긴장감과 불안감이 높은 상황에서 골을 만들기는 굉장한 클래스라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순간에 차는 이 프리킥 키커가 돼 있을 때 얼마나 그 불안도가 높냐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골을 만들어내는 게 월드 클래스라는 거예요. 똑같은 프리킥이야. 연습할 때는 긴장감이 없어. 근데 경기에 나가면 긴장감이 생기죠. 근데 거기서 극적인 상황에서는 더 큰 불안감이, 두려움이, 막 압박감이 몰려옵니다. 거기서 골로 연결시키는 거는 진짜 실력이라는 거예요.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할렐루야. 그럼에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겠다는 거야. 시편 기자의 고백은 무슨 고백이에요? 생명은 여호와께 있다는 겁니다. 나의 살고 죽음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인생의 힘든 시간을 보내는 것은 사실이라는 거야. 내가 지금 낙심하고 절망하고 내가 정말 두려움 가운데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겠다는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찾아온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시글락 사건 아시죠? 시글락에서 다윗이 자신의 가족과 이 모든 걸 다 잃었어요. 자신의 그 식솔들의 가족들까지 모든 걸 다 잃어버렸습니다. 아말렉에게 다 뺏겼어요. 그런데 다윗이 다시 찾으러 뛰어가는 거예요. 그 속도가 얼마나 빨랐어요. 그러니까 이백 명이, 이백 명이 낙오가 되는 거예요. 우리 더 이상 못 가겠다 할 정도로. 다윗은 거기에 전혀 미동이 없어요. 아랑곳 하지 않아요. 그래? 그럼 너희는 쉬어. 우리가 갈게. 갈 수 있는 사람들이 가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반드시 빼앗기고 잃어버린 것을 하나님은 찾으십니다. 찾아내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그 믿음이 없으면 안 되는 거야. 함께 육백 명이 출발했지만 이백 명이 낙오되고 사백 명만 쫓아가지만 다윗은 거기서 힘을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함께 하겠다고 했다가 못하겠다고 할 때 힘을 빼앗기는 게 아니라 여전히, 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으니까, 그 약속이 있으니까. 믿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은 뭐냐면 우리의 처한 환경을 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 상황을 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야. 그가 내게 주신 말씀을 붙드는 겁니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저도 오늘 그 얘기를 들으니까 괜히 낙심이 되는 거야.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그렇죠? 나는 뒤처지는 것 같고, 야, 우리 이제 개척했는데 우리는 어떡하냐? 어이구, 내 팔자야. 이러고 <laughs> 있는 게 아니라, 낙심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주님을 찾아 나가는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오늘 시편 기자 고백하잖아. 그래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할 거라는 거야. 그래도 나는 하나님을 찬양할 거라는 거야. 왜? 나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가 나를 도우시기 때문에. 내가 고통 속에서도 찬양하는 이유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할 거라고. 할렐루야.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를 살게 하는 거예요. 시편 사십삼 편 오 절에도 똑같은 고백을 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우리의 상황이 나를 낙심하며 불안하게 만드는 환경이어도 나를 찾으시고 나를 붙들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겠다고 오늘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정하세요. 낙심만 하지 마시고 내가 늘 불안해하며 내가 그렇게 살 것인가? 아니면 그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 것인가? 성경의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광야를 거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갑니다. 광야를 거치지 않는 인생이 없어요. 요셉은 버림을 받았어요. 성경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광야를 거쳐가는 거야. 거쳐가는 거야. 다 노를 젓고 있는데 누가 노련한지 몰라. 근데 이게 파도가 치면 아, 누가 노련한 뱃사공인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인생에서는 반드시 파도를 만나게 돼 있습니다. 어려운 시간이 반드시 있게 돼 있어요. 그 어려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세우시는 거예요. 정금같이 나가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망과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나를 키커로 세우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같이 이렇게 어? 지금 축구를 어? 경기를 하는 다 선수야. 근데 지금 어? 동점 상황이 이 대 이 동점이에요. 이 골 못 넣으면 우리는 팔 강, 사 강 못 올라가는 거야. 자, 여기서 한 사람이 나가서 차야 돼. 키커로서 부담도 있고 분명히 두려움도 있고 그 심리적인 그 압박감이 엄청 클 거란 말이에요. 우리 정임사님도 운동을 해서 알지만 중요한 경기일수록 내가 가진 실력을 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심리적 상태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훈련을 하고 정말 눈만 감으면 밥 먹듯이 훈련을 하고 기술을 익혔지만 긴장감이 높을수록 몸이 굳어지니까 그 실력이 제대로 안 나온단 말이에요. 똑같은 상황이지만 마찬가지. 우리 삶이 극도로 우리를 불안하게 만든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찾아나가는 이 예배하는 실력이 있으면 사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봐서 알잖아요. 여기 가도 저기 가도 없어요. 나를 도울 자가 없어요. 부모가 있어도 뭐 절친이 아무리 갑부여도 여러분, 그게 참 그렇지 않아요. 나를 도울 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그러니까 하나님에게서 나의 도우심이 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처럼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기자는 내 영혼에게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하나님이 도우신다고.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고. 시편 기자는 도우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말씀 볼까요? 우리 일 절과 이 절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아멘. 사슴이 갈급하여서 시냇물을 찾듯이 여러분 예배를 찾으시기를 좀 축복합니다. 은혜의 자리에 나가야 돼요. 사슴은 물을 마시지 않으면 빨리 죽는데요. 성격이 너무 급해가지고 목이 마를 때 가서 빨리 물을 마셔야 되는데 물이 없으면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을 사슴이 어떻게 찾아? 목숨 걸고 찾으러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사나운 맹수가 있어도 물 마시러 간다는 거야. 왜?
죽으니까. 이게 하나님을 찾는 심령이라는 거야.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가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갈망합니다. 지난주일 우리 바디매오가 하나님을 갈망하는 거야. 아, 지난 수요일이죠. 하나님을 갈망하는 거야. 하나님을 갈망하는 거야. 우리가 믿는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는 거야. 눈물로 가득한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믿습니까? 세상은 비웃어도 하나님은 찾아오신다고요. 그러니까 세상이 비웃는, 세상의 그 조롱에, 세상의 소리에 우리가 낙심하며 불안해하지 마시고 나를 찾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내 안에 불안과 염려, 눈물도 하나님이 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십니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우리 두 손을 가슴에 모으며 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엄마, 우리 통성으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주님을 바라봅니다. 온 맘 다해 주님을 찬양하며 내가 주님을 갈망하며 우리가 주님을 소망합니다. 아, 이 소망을 주님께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의 소리에 우리가 낙심하며 두려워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소망을 두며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며 삶을 살아가시도록 우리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기로 결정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